자, 팀의 대승입니다. 어, 먼저 승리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이렇게 어, 한 경기 하러 먼 길까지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렇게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기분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뭐 첫 타석부터 홈런을 쏘아올리면서 기분 좋게 시작을 했는데 어, 사실 감보아 선수가 키움 상대로 앞선 두 경기 정말 좋았단 말이죠. 어, 오늘 첫 타석 공략을 했습니다. 어떻게 좀 준비를 하셨을까요?
어, 전에 두 번 만났던 기억이 있었는데 어, 그때 좀 상대 전적이나 이런 게 좋지 않았었던 기억을 갖고 이제 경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, 앞선 두 경기에서 항상 직구가 워낙 좋은 선수인데 직구 타이밍을 좀 계속 늦, 늦으면서 좀 힘든 안 좋은 결과가 나왔었는데 오늘 그 부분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이제 타석에서 임한 것 같습니다.
음.
이제 레이예스 선수와 최다 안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일곱 개 차에서 지금 두 개 차로 좁혀졌어요. 좀 타이틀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?
어, 이제 조금 이제 가시권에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사- 조금 체크를 하기도 하고
예.
음.
의식을 조금 아예 안 된다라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이제 조금 되다 보니까 항상 좀 의식이 되면은 결과가 항상 안 따라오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사실 저번 주에 제가 삼 연전 동안 안타를 못 쳐가지고
예. 음.
예.
이제 포기한 마음, 포기한 상태로 이제 오늘 경기에 딱 시작했는데 오늘 한 경기에 집중하자 이렇게 감보아 선수 공 이제 마지막이니까 또 롯데랑 마지막 겨-, 경기고 꼭 승리로 마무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제 경기를 임했는데 또 이렇게 기대를 하게 <laughs> 또 그래가지고 이제 마인드 컨트롤 몇 경기 안 남았으니까 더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사실 그런 부분은 이제 하늘에서 이제 결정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마음으로 하려고 합니다.
어. 음. 어. <laughs> 어. 어. 음. 솔직히 그 레이예스 선수의 마지막 타석을 더그아웃에서 지켜보고 있었잖아요.
아, 네.
예, 그때 마음속으로 <laughs> 기도했어요, 안 했어요?
어, 물론 이제 사-, 저도 사람인지라 윤성이를 많이 응원했고, 근데 이제 볼넷을 주지 않기를 바랬는데 저는 근데 이제 마지막에 또 윤성이가 볼넷을 줘서 그 부분은 조금 사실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.
예.
아.
어, 저는 이제 또 궁금한 게 사실상 어, 키움은 순위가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제 시즌 후반이 됐습니다. 어, 전체적인 선수 구성 연령대가 낮은 상황에서 시즌을 치르는 이 목적 의식이 좀 흐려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선배로서 혹은 뭐 주장으로서 어떤 이야기 평소에 많이 해주고 있나요?
어, 이제 야구장에서 프로로 선수로서 이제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나 그런 부분이 아직 어린 친구들은 부족한 부분이 가끔 경기 중간이나 경기 준비하는 자세나 이런 부분에서도 사실 조금 부족한 부분이 보일 때마다 주위에 보일 때마다 이제 제가 좀 얘기를 많이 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이고,
음. 음.
예.
이제 경기장에서 이제 오늘같이 어린 친구들이 정말 많이 나가는데 이렇게 좋은 투수들을 상대로 또 이렇게 결과를 조금 낸다라는 것부터 일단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계기도 되는 것 같고 이제 어린 친구들이 많이 후반기 들어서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저 역시도 즐거움이 있는 것 같고
음. 음.
네.
예, 그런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팬분들께 감사 인사 전해주시죠.
어, 항상 정말 힘든 시즌임에도 이렇게 야구장에 많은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, 이제 정말 팬분들을 볼 날이 많지 거의 남지 않았는데 이제 남은 기간도 이렇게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은 저희 선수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많은 승리로 남은 기간 잘 준비하겠습니다.
네. 네, 남아있는 시즌, 남아있는 경기도 다치지 않고 멋진 기록을 달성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